주님, 우리가 세상 속에서 주의 이름을 담대히 증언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증언한 그 고백 말 때문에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지 못하는 거룩한 부끄러움을 또한 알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기도의 금식을 배우게 하시고 동시에 맡겨진 사명에 치열하게 책임을 지는 거룩한 손을 갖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이 놀라운 진리를 우리 가운데 새기기를 원하오니 주여 말씀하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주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는 아하와 강가에 멈춰선 에스라라는 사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였죠. 어제 같은 경우는 예배 공동체, 성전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반드시 필요했던 사람, 레위 사람이 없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에스라는 즉시 사람들을 보내 상처 입은 레위인들을 다시 불러 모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강가에서 출발하기 직전에 에스라가 마주한 또 하나의 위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을 보면 에스라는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합니다. 왜 금식일까요? 평탄한 길을 구하고 대적을 막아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천이백, 천삼백 킬로미터를 이제 그 긴 여정을 가야 되는데 금식을 하고 출발하면 <laughs> 몇 개월 동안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왜 이렇게 금식이라는 극단적인 방법을 에스라는 선택했을까요? 그 속 사정이 드러나는 대목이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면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왕 앞에 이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그러니까 그 왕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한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 줄 아느냐? 찾는 모든 자에게 뭘 베풀어요? 선을 베풀고 배반하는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시는 분이야 라고 선언했단 말입니다.
그렇게 말했는데 그 말 때문에, 그런 신앙 고백 때문에 그 다음 말씀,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뭐했다? 부끄러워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지금 오천 명의 백성들과 함께 십만 명의 한 일 년 수입에 달하는 거액의 보물을 가지고 지금 건너가는 중입니다. 천이백 킬로미터의 광야길에는 아무래도 도적대도 많고 낯선 사람들도 많고 상식적으로는 이러한 것들을 운반하려면 곁에 누가 있어야 돼요? 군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왕의 군대가 있어야 되는데 왕으로 도, 왕궁으로 돌아가서 친분이 있었던 아닥사스다 왕에게 기병대 파견을 요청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부끄러워서 발길을 돌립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가 왕의 집무실, 집무실에서 이미 뱉어버린 자신의 신앙 고백 때문이에요. 말 때문이에요. 말 때문. 만약에 왕이시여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십니다 라고 했는데 만약 지금 에스라가 군사를 요청하면 왕이 뭐라고 하겠어요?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겠죠. 그대가 말한 하나님의 손은 어디에 있습니까? 결국 내 군대가 필요한 것 아닙니까? 이게 부끄러우니까 차마 돌아가서 말을 못하는 거죠. 에스라는 그의 신앙 고백이 그의 삶의 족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 이상 세상의 방식을 쓸 수 없게 된 겁니다. 신앙인의 부끄러움이란 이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의 부끄러움. 우리에게는 이런 신앙인의 부끄러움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명예가 걸려 있기에 남들 다 쓸 수 있는 정당한 방식, 쉬운 길을 택할 수 없는 거룩한 자존심이에요. 신앙의 부끄러움이란. 세상의 군대를 포기하는 대신 그래서 에스라는 뭘 선택합니까? 하늘의 군대를 움직이는 금식을 선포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간구를 들으셨습니다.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런 신앙의 부끄러움이 있습니까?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서 그건 절대로 못하겠다. 내가 이런 신앙인인데 그렇게까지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거룩한 부끄러움이 우리를 금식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가야 하는데 많은 신앙인들의 현재의 자리, 목회자부터 직분자들에 이르기까지 이 신앙인의 부끄러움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상관없이 아무거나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그냥 뭐 좋다고 하면, 그냥 나에게 이득이 된다고 하면 거룩한 부끄러움을 완전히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이들이 많다는 사실이죠. 그런 부분에서 오늘 에스라는 우리에게 어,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을 보시면 에스라의 믿음은 금식 기도를 했으니까 다 됐다라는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보십시오. 그는 금식 기도를 마친 후에 일어나서 가장 치밀한 인간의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이십사 절 보면 열두 명의 지도자를 세우고 이십오 절에 금과 은을 저울에 달아 정확하게 인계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 무서운 명령을 내리죠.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저울에 달아낼 때까지 삼가 지켜라. 지켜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보물이 많아요. 이 보물이 한두 푼이 아니라 어마어마한 보물을 끌고 가는데 사람들이 이 보물을 끌고 가다가 어떤 마음이 생기겠어요? 아, 이 정도는 내가 좀 빼돌려도 되겠지. 이 정도는 내가 좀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도 되겠지. 그런 생각을 분명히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의 시스템을 조직한 겁니다. 금과 은을 저울에 달아서 정확하게 지금 우리가 출발하는 지점에서의 무게가 얼마인지를 기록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예루살렘에 도착해서도 그 무게를 다시 달아서 제대로 왔는지를 인수인계하라는 것이죠. 출발할 때 무게와 도착할 때 무게가 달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스라의 위대한 균형처럼 보입니다. 그는 외부의 위험은 금식기도라는 방법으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겼습니다. 그러나 내부의 위협, 도난, 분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열두 명의 책임자와 정확한 회계장부라는 인간의 치밀한 시스템으로 막아섭니다. 이걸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참된 믿음이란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기에 인간의 책임을 더욱 치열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기도했으니까 대충이 아니라 기도했으니까 더 정확하게 행동하고 책임져야 합니다. 재정을 위해 기도한다면 재정 장부를 더 깨끗하게 써야 하고, 자녀를 위해 기도한다면 자녀에게 더 성실한 부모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내 존재의 책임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보면 아와 강가에서 기도, 기도는 천이백 킬로미터의 여정에서 응답됩니다. 삼십일 절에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의 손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왕의 군대가 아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그 거액의 보물과 오천 명의 생명을 지켜주었습니다. 삼십이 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삼 일을 쉰 후 삼십삼 절에 넷째 날에 그들은 성전에서 다시 저울을 꺼냅니다. 그리고 보물을 달아보니 그 무게가 다 정확했습니다. 영적인 기도는 물질적인 정확함으로 증명되었습니다. 기도 응답과 회개 보고가 함께 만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께 삼십오 절에 번제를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예배는 어디에 있습니까? 아와 강가의 금식 기도입니까? 아니면 천이백 킬로미터의 여정의 보호하심입니까? 아니면 예루살렘 성전의 정확한 회개 결산입니까? 오늘 성경 에스라의 말씀은 모든 것이 예배라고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아멘.
기도로 시작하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그 여정을 지나가고 정직한 책임의, 책임으로 완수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룩한 예배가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기억하십시오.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기에 기도하며 사람의 책임을 더욱 치열하고 정직하게 감당하는 것임을 오늘도 기억하며 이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에 뱉어버린 나의 신앙 고백 때문에 세상의 군대를 구하지 못하는 거룩한 부끄러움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 부끄러움이 우리를 아와 강가 금식의 자리에 엎드리게 하옵소서. 그러나 주님, 기도하고 일어선 후에는 일천 달란트의 무게를 재고 또 재는 치밀한 책임을, 책임의 손을 우리가 갖고 행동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에 맡긴 기도와 내 손에 맡겨진 회개 장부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정확하게 만나는 그 거룩한 예배의 완성의 삶을 우리도 또한 일상의 자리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